최근 손흥민 선수가 경기가 끝나도 잠을 못 잘 때가 많았다며 불면증 증세가 있었다는 사실이 영국 매체를 통해 보도됐죠. 불면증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고 복합적인데요. 불면증이 심화되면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뇌를 건강하게 하자 송재준의 브레인세라피입니다. 오늘 건강한 이야기 Y의 주제는 바로 불면증입니다. 최근 손흥민 선수가 경기가 끝나도 잠을 못 잘 때가 많았다며 불면증 증세가 있었다는 사실이 영국 매체를 통해 보도됐죠. 불면증은 현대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주요한 건강 문제 중 하나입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낮에 집중력이 떨어져서 학업이나 업무 수행이 어려워집니다. 하루 종일 피로하고 기운이 없고 머리가 멍해지며 예민해지기도 합니다. 처음엔 단순 불면이었지만 오랜 기간 동안 불면으로 고생하면서 우울증, 불안증 등 또 다른 질병이 동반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듯 불면증을 단순히 생활의 불편함이라고 치부하기에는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큽니다. 불면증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고 복합적인데요. 오늘 건강한 이야기 Y에서는 세계 인구의 십 퍼센트가 시달리고 있는 불면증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려고 누웠는데 잠들지 못하고 밤새 뒤척이시나요? 잠 못 드는 일이 반복되고 있다면 오늘 영상 무조건 시청하셔야 합니다. 정상인의 경우 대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사이를 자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잠을 자기 어려운 특별한 원인이 없는 상황에서 잠이 드는데 어려움을 겪거나 자주 깨서 수면 시간이 부족한 증상이 주 삼 회 삼 개월 이상 지속되고 이로 인하여 낮 동안의 생활에 지장이 있는 경우를 불면증이라고 진단하게 됩니다. 불면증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고 복합적인데요. 갑상선 항진증과 같은 내과적인 질환으로 인하여 불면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심한 경우에도 일시적으로 불면증이 생길 수 있고, 우울증이나 불안장애와 같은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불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년기에 겪게 되는 통증이나 가려움증 등의 증상도 주로 밤에 악화되기 때문에 불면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을 치료하기 위하여 복용하는 약물도 수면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특별한 원인이 없이 불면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불면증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이때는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국민관심질병 통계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노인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량이 수면 문제로 고통을 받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점점 수면의 양과 질이 나빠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점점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즉, 한밤중에 나와서 수면을 도와야 할 멜라토닌이라는 물질이 초저녁부터 나와서 일찍 잠들고 그만큼 빨리 사라져서 새벽잠이 없어지게 됩니다. 멜라토닌의 분비의 양도 감소하게 되는데요. 오십 대에서는 이십 대의 절반, 육십 대에서는 이십 대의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실제로 제게 오시는 많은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자기 전에 이명 때문에 잠들기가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명이란 귀에서 소리가 나는 증상으로 잠자리에 누웠을 때 크게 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머리에 큰 병이 있는 것은 아닌지 걱정을 하게 되고 소리가 왜 나는지 신경을 쓰게 되면 잠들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잠은 단순히 몸과 뇌가 쉬는 시간이 아니라 다음날 새로운 기억을 저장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적극적인 정신활동입니다. 자는 시간은 뇌가 낮 동안 수집한 기억을 정리하는 시간인데요. 일상생활에서도 잠을 잘 자지 못하면 평소에 잘 기억했던 것도 잘 기억나지 않는 경험을 한 적이 있으셨을 겁니다. 낮 동안의 기억을 편집하고 저장하는 시간이 바로 잠을 자는 시간입니다. 미국의 유씨 버클리에서 시행된 맨들러 박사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수면 시간 중 서파 시간이 늘어나면 수면의 질이 높아지고 낮에 기억도 잘하게 된다고 합니다. 또 잠을 자는 동안에 뇌 대사의 노폐물이 제거되게 되는데 특히 알츠하이머병과 연관이 있는 아밀로이드의 제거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면이 부족하게 되면 이러한 뇌의 노폐물 제거 기능이 감소하여 뇌 기능을 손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미 수년 전부터 급성 수면 부족이 기억과 학습, 집중력, 정서 반응 등 광범위한 인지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학설이 제기되어 왔으며, 불면증이 심화돼 만성 수면 부족이 되면 신경의 퇴화, 알츠하이머의 치매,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 수면장애를 경계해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치매와의 연관성 때문입니다. 대한치매학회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수면장애가 있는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의 원인 질환인 알츠하이머병에 걸릴 확률이 사십구 퍼센트나 높았다고 합니다. 잠을 잘 자기 위한 환경과 생활 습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를 수면위생이라고 합니다. 수면위생만 잘 지켜도 불면증의 상당 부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우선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규칙적인 삶이 중요합니다. 주중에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주말에 늦잠을 자고 싶어지죠. 하지만 불면증이 있다면 몸을 일정한 시간에 깨우도록 훈련하기 위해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낮잠은 부족한 잠을 보충하는 좋은 방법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확립하고 어둠과 일정한 취침 시간과 같은 단서를 통해 잠을 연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낮잠은 야간 수면의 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나치게 춥거나 더운 실내 환경, 맵거나 짠 음식 섭취도 피해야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매운 음식은 체내 온도를 높여 불면증을 유발하고 위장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혹시 야식을 즐겨 드시나요? 매운 닭발, 족발, 오돌뼈 등을 야식으로 섭취할 경우 소화기계를 자극하여 소화불량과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코올과 니코틴, 카페인과 같은 자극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코올과 카페인은 잠들기에 어려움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자주 깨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주 깰수록 수면의 질은 떨어지겠죠. 술은 처음에는 수면을 유도하는 것처럼 보이나 리바운드 효과로 인하여 오히려 각성을 유도해서 불면증의 원인이 됩니다. 술을 마시면 일시적으로 졸음이 오지만 알코올이 분해되면서 신체 각성 상태로 돌아가기 때문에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테오브로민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도 숙면을 방해하는 주범입니다. 고열량의 음식, 특히 햄버거나 피자 등은 소화 시간이 길어 수면의 질을 악화시킵니다. 브로콜리도 불용성 섬유소가 많아 소화 시간이 오래 걸리므로 저녁 식사 메뉴에선 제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수면의 질과 지속시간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잠들기 직전에 운동하는 것은 자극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잠들기 최소 세 시간 전에는 운동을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침대에서는 잠만 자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잠들기 전 잠이 오지 않아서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분들 많으시죠? 자기 전 스마트폰의 장시간 사용은 불면증을 개선하기 위해서 피해야 할 대표적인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티비 등에서 나오는 밝은 빛은 시각적 자극을 통해 각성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기기에서 방출되는 블루 라이트, 즉 청색광의 경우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여 수면을 방해합니다. 스마트폰 이외에도 침대나 침실에서 공부나 책 읽기 등을 하는 것도 불면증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피해 주셔야 합니다. 우선은 올바른 수면 습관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것만으로 증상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하여 수면제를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약물을 복용하기 어려운 경우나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다양한 신경자극기기를 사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미주신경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 중에서 부교감신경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 귀의 미주신경을 자극하는 경우 불면증이나 우울증과 관련이 있는 전전두엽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러한 원리를 이용하여 비침습적으로 외이 미주신경을 자극할 수 있는 기기에 대한 연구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급성 불면증이 지속된다면 간단한 식이요법을 시도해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체리, 호두, 우유, 상추, 바나나는 신체 리듬을 조절하고 긴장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체리와 호두, 상추는 모두 멜라토닌 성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신체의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을 조절하는 호르몬으로서 이를 보충하면 수면의 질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상추에는 락투세린이라는 성분이 있어 진정 효과를 냅니다. 잠을 자기 전 따뜻한 우유를 한 잔 마시는 것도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우유에는 멜라토닌의 주 성분인 트립토판이 함유되어 있어 긴장을 완화시키고 숙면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또한 우유는 체온을 적절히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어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 바나나에 함유된 마그네슘과 칼륨은 근육 긴장을 완화하는 데 유용합니다.
열대야가 심해지는 일부 기간 동안에만 수면에 지장이 있다면 불면증이라고 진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더운 날씨를 피하기 위하여 밤 늦게까지 신체 활동을 과도하게 하거나 음주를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이러한 활동이 숙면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이 보약이다 라는 말이 있죠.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 중 가장 큰 욕구가 수면욕이라고 생각합니다. 생활 습관을 개선했음에도 불구하고 불면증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병원을 찾아 정밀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 약물 치료나 원인 질환을 감별한 후 맞춤 치료를 실시할 수 있으니 빠르게 병원으로 내원하시면 됩니다. 몸이 보내는 건강 시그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건강한 이야기 Y, 불면증에 대한 궁금증은 해결되었나요? 오늘 다룬 질문 이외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시그널을 찾아오겠습니다. 안녕.